요 영상이 나오고 나면 아, 그, 그 분들도 아, 아, 축구를 시작할 수 있겠구나.
음.
축구 엄청 많이 늘거든.
아.
이것만 돼도 여기를 맞춘다고 생각해.
아, 이렇게요?
이렇게. 여기서, 여기서 올라서 톡톡 치면 돼.
톡, 오케이.
어, 톡.
이 다리가 가고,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스텝 좋아. 리듬이 지금 나 타는 건 똑같잖아, 지금.
이렇게, 이렇게.
탕 때려야 돼.
탕!
그렇지. 오. 요것만 되면 축구 경기 다 할 수 있거든.
그치, 그치, 그치. 맞아.
그렇지.
음.
한번 해봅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어렵게 지금 섭외를 했어요. 소개 한 번만.
안녕하세요. 에이핑크 하영입니다. 그리고 오하빵의 하영입니다. 빵아. 이 캉테 선수가 지금 첼시에 있는데 되게 유명한 선수예요. 축자를 모의고사 시간인데요.
보여주세요.
오빠 손흥민 선수 썼죠?
근데 제가 이제 유튜브를 봤는데 내가 봤을 때 연예인 중에서 일 등이야.
뭐가요?
축구로.
아, 지식.
<laughs> 축구 지식으로는 일 등이고.
<laughs> 어, 그럼 혹시 좋아하는 해외 축구팀?
와, 진짜. 저는 맨유 좋아해요. 왜요? 왜요? 아, 그래서 빨간색 하신 거예요?
네. 아, <laughs> 맨유 경기 매번 챙겨보세요?
<laughs> 그건 아니고.
왜요? 지금 고알레 하고 있는데 그것도 안 봐요?
<laughs> 하이라이트를 좀 보는 스타일이에요.
아, 잠깐, 진짜 축구 유튜브를 하고 있는 사람이 그걸 안 보면 되나?
<laughs> 어. 아, 저는 축구를 하고 싶어 하더라고.
네, 저는 진짜 너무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축구를 되게 하고 싶어 하는데 이제 축구를 접하기가 되게 힘들거든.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축구를 접하기 전에 어느 정도의 운동 능력이 있는지 이제 테스트를 하면서 좀 해보려고.
어, 네, 좋습니다.
어. 일단 몸 풀고 그냥 왔다 갔다 한번 해볼까요?
네. 아, 예, 맞다, 맞다.
패스. 오, 패스 잘 미네, 패스를. 그렇지. 그리고 축구는 항상 움직이고 있어요.
아, 이렇게.
어, 조금 더 살짝. 그러니까 볼을 봐봐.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가 잡고 차고, 자꾸 스텝하고 차고.
아, 잡고, 차고. 아유.
볼이 오면 이제 볼이 기본이 볼을 자꾸 차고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응. 네.
볼 찰 때 어떻게 차요, 지금? 찰 때 이렇게 차잖아.
이렇게, 응.
볼이 오기 전에 딱 대고 있는 거야. 번트를 대듯이 딱.
아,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볼, 그러니까 볼이 굴러오면은 난 대고 있으면 컨트롤 되는 거야, 자동으로.
오. 음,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빨리 스텝으로 가서 여기 대고 있는 거야. 평평하게, 일자로.
평평하게.
자, 볼 갔어요?
평평하게.
그렇지. 그렇지, 패스. 또 볼이 굴러간다? 그래서 스텝을 하고 있어야 하는 거야.
평평하게. 아이고.
스텝, 스텝, 스텝.
아.
그래, 스텝 있어야 빨리 따라가니까, 볼을.
이렇게.
오!
야!
이게 이 자꾸 차고가 되면은 축구가 엄청 많이 늘거든.
어.
이것만 돼도. 근데 혹시 내가 있는 쪽으로 패스해봐, 한번.
네.
자꾸? 나 여기 있다! 오호!
오케이, 오케이. 자, 패스는 여기까지.
네.
제 패스를 평가를 하면은 십 점에 저는 거의 한 삼 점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네.
아, 머릿속으로.
어머.
근데 십 점이야, 지금.
진짜요?
<laughs>
와!
지금.
예. 와, 이게 보면서 배우는 게 되게 큰 것 같아요, 경기를.
맞아, 그것도 있어요. 자, 요번에 한번 드리블 해줘, 드리블. 약간 사십오 도 선다고 몸만 튼다고 생각해.
네.
하체는 사십오 도 몸을 틀고 여기로 이렇게 치는 거야, 살짝. 걸으면서 살짝. 발목이 여기를 맞춘다고 생각해야 돼.
아, 이렇게요.
그렇지, 이렇게. 그냥 여기서, 여기서 올라서 톡, 톡 치면 돼.
톡, 오케이.
어, 톡, 톡, 톡.
톡,
그렇지. 어, 좋아, 좋아.
톡,
어, 그거야, 그거, 그거.
톡.
바깥쪽으로 쳐야지. 오케이. 근데 돌 때 지금 보면은 급해지지 말고 그냥 발이 내 몸에 여기서 해도 상관없어. 볼이 밑에 있어도 상관없어. 여기 있어도 상관없어.
아, 오, 오케이.
여기까지 하는 건 차기가 힘드니까 내 몸에 가서 돼. 이, 그러니까 이 다리가 빨리 따라가줘야 돼, 이 다리가.
이 다리가 가고, 이 다리가 가고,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스텝 좋아. 리듬이 지금 나 타는 건 비슷 똑같잖아, 지금.
이렇게,
그렇지. 거기서 빨리 따라가야 돼. 저 다리, 저 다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곧봐. 또 따라가고, 따라가고, 다 따라가지야. 지금 좋아.
이렇게.
드리블 테스트야, 이번에. 이거 드리블 테스트였어. 오케이. 저까지 돌아가면은 테스트 종료할게요, 지금.
네.
오, 오. 오케이, 패스. 여기까지 패스. 오케이.
와,
솔직히 말해요, 지금. 축구 했어, 안 했어?
안 했어요.
<laughs> 축구 연습 안 했다고, 지금?
<laughs> 안 했어요. 와, 너무 재밌다.
너무 잘하는데? 드리블 십 점.
오!
<laughs> 드리블 십 점. 드리블 십 점이야, 이거. 십 점이야. 지금 내가 말한 대로 똑같이 됐어. 리듬도 톡톡톡톡 치고.
오!
어, 대박인데?
대박.
슈팅을 마지막으로 해보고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네.
일단 슈팅하기 전에
여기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세게. 더 세게. 후. 그렇지, 그렇지. 스트레칭하지. 그렇지.
지금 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지금 이제 처음 축구를 접하시는, 축구화 신고 축구 몇 번 해봤어요?
한 다섯 번도 안 나갔던 것 같아요.
그렇죠. 다섯, 축구를 평생 동안 차본 게 다섯 번밖에 안 되는. 그리고 오 년, 일 년 전에.
네. 어떻게 해요? 차요?
그냥, 그냥 못 차. 어, 그래서 너무 세게 차가지고 다칠 수도 있으니까. 오, 잘 차네. 오, 차고. 오케이. 와, 잘하네.
아.
아니, 이게 보니까 축구 처음 하면서 이게 차기 힘들거든. 교정만 들어가면은 축구 엄청, 슈팅도 지금 십 점 받을 수 있어.
네. 어. 받을 수 이제 받게 해주세요.
지금 발 여기 맞추려고 하는 거야.
네. 어디 맞춰요?
원래 여기를 맞춰, 여기.
어. 여기를 맞아야 된다는 거죠?
요렇게, 그렇지. 이렇게 맞으면은 그냥 끝나는 거야, 지금.
어.
그렇지. 발등 더 피고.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그렇지. 지금 좋았어.
이렇게.
오케이. 볼을 찰 때는, 볼 찰 때 뒤에 또 힘주는 게 아니라, 이게 천천히 가서 볼 탁 때린다는 이 느낌.
어.
스윙은 내, 딱 되면 저기 일자, 저, 저 가운데로 뚝 밀면 돼.
아, 오케이.
어, 사십오 도로 뛰어가서. 연습.
이렇게?
어때 지금? <laughs> 봐봐.
오.
솔직히 봐봐.
오.
지금 뭔가 살짝 맞았는데 뻥 간 느낌 아니야 지금?
오, 네.
그렇지. 발등 좀 더 피고. 발등을 핀 상태.
아, 이렇게 끝까지.
그렇지. 그렇지. 끝까지 탁 하고 있어야 돼. 탁.
그 탁.
그렇지. 더. 오케이. 탕 때려야 돼.
탕.
그렇지. 지금 볼 때리고 있잖아.
때려.
오. 제가 봤을 때 슈팅 평가예요. 슈팅. 칠 점. 십 점에 칠 점.
오케이. 오케이.
슈팅이 너무 어려운 건데 이 정도 찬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오케이. 좀 더 할게요.
어, 그러니까 연습을 많이 하면 좋을 것 같고, 축구를 처음 하시는 분들 접하는 방법.
와, 이거 되게 어렵다.
패스, 그리고 드리블, 킥. 요것만 되면 축구 경기 다 할 수 있거든.
그치, 그치, 그치.
재밌게 친구들이랑 패스도 하고 킥도 하고 다 할 수 있거든.
그렇지. 맞아.
그렇지. 일단 깜짝 놀랐어. 일단, 일단 첫 번째 너무 잘해서 깜짝 놀랐고, 축구 좋아하시고 이런 분들도 축구는 되게 못하시는 분 되게 많거든요.
어. 음, 어.
약간 그건지 알았는데 <laughs> 보는 것만 좋아할 줄 알았는데 운동신경이 상당하다.
아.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축구를 너무 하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는데 여태까지 못하고 있었던 걸 하면서 다시 또 딱 행복해 하시는 거 보니까 저도 너무 잘 섭외한 것 같고.
음. 진짜. 우와, 이렇게나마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직은 그래도 치켜 세워주셨지만은 많이 부족한데 여기서 또 늘어가는 과정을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어. 음. 그렇죠. 어, 재밌을 것 같아요.
많이 그렇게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저희가 항상 찍으면 하는 게 있거든요. 빵다들 분들한테 제가 이제 쏠 거예요.
뭘 쏠 거예요?
고알레 자켓이 있거든요. 여기 역시 영상 띄워줄 테니까 저희 고알레 채널에 댓글 남겨주신 분들 두 명, 그리고 오아빵 티비에 댓글 남겨주신 분들 두 명 드릴 거예요.
음. 어. 음.
좋습니다.
우와, 제가 고알레에서 두 분을 고를게요.
그럼 저는 오아빵 티비 가서 제가 두 명을 고르겠습니다.
네. 네.
아무튼
우와, 근데 뭐 어떻게 남아요? 어떻게 먹고 사셔야 될 거 아니에요?
아이, 저희도 이제 해야죠. 베풀면 살아야죠.
아유, 그렇지. 착하시다.
아, 너무 오늘 잘 찍은 것 같아요. 너무 재밌어.
우와, 진짜.
너무 재밌었어. 약간 뭐 축구 실력 뭐 이걸 다 떠나서 축구 좋아하시는 분이랑 같이 이걸 찍으니까 너무 좋았고, 아무튼 너무 감사드립니다.
재밌었죠? 음. 저도요.
오아빵 티비 그리고 고알레 많이 사랑해주시고 댓글 이벤트 하니까 여러분들 양쪽 채널 다 구독 좋아요도 해주시고, 아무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고빠.
고빠는 뭐예요?
고알레 빠이.
아, 고알레 빠이?
고빠.
아, 고빠. 아, 고빠.
어, 너무 재밌다. 와.
어?
한 번도 스포츠를 되게 행복하게 해본 적이 없는데 제가 맨날 보던 걸 실제로 제가 하고 그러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어. 어. 근데 제가 지금 딱 느끼는 게 있어요. 이 축구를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밖에서 봤을 때는 솔직히 말하면 가짜겠다는 생각도 들었어. 근데 그 축구에 진심인 게 지금 오늘 저도 팍 와닿았어요, 지금.
아.
어, 진짜 하면 금방, 금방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음.
한번 해봅시다.
네.